나 데이트 안 할 거야 이제 진짜로. 나 이제 너 데이트하고 맞춰주는 거 이제 너무 힘들어.
부하! 안녕하세요. 푸들커플의 소연이랑 본영이에요. 지금 본영이 운전 중이라서 저 혼자 이렇게 인트로를 찍는데 오늘은 바로 대전을 갈 겁니다. 기차표를 예약했는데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지금 살짝 걱정이에요. 제 친구가 오늘 대전에서 결혼식을 하고 대전에 가는 김에 성심당도 가보고 싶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대전 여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니 오늘따라 본영이가 원래 이렇게 급한 사람이 아닌데.
12시 25분 도착인데 12시 25분 기차여가지고 망해가지고 막 최소 시간으로 하니까 그래도 다행히 빨리 갈 수 있어가지고 또 못하지.
맞아. 맞아. 최저 시간 아니었으면 큰일 났어, 그치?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직고 대전에 갑니다. 진짜 좀만 늦었어도 못 탔다, 진짜. 와, 소름 돋아. 와, 대전역 처음 봐, 나는.
이거 성심당 아니야?
어? 그런 거 같은데? 근데 여긴 본점이 아니야. 본점은 따로 가야 된대.
그래도 진짜 크다.
일단 자기가 빨리 가야 돼. 우리 결혼식 늦었어. 네, 고등학교 때 학교를 같이 다녔던 친했던 친구라서 그래서 대전까지 왔습니다.
일생 대전파.
결혼식을 보고 올게요. 결혼식이 끝나고 지금 이제 성심당을 갈 거예요.
맞아요. 너무 많이 알아봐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이렇게 알아봐 주실 줄 정말 몰랐어요.
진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Let's go!
Let's go!
택시 타자.
택시 타자.
아니 자기씨, 성심당 본점이래요 저희가.
와, 대박인데?
와, 사람 많은데? 여기가 본점이구나. 처음 와봐서 너무 신기해요.
거의 다 왔어.
금방 오는데?
근데 왜 그거?
진짜요? 아이고, 너무 과찬이십니다. <laughs> 순수 마들렌이랑 우유 푸딩, 그리고 호두볼 이렇게. 여기 케이크류 줄이 있고 또 튀김소보로 파는 줄이 따로 있대요. 밖에 나가서 두 번째 골목. 이거 사고 튀김소보로 사러 가야 돼요.
줄 좀 기네?
줄이 좀 많이 기네. 응, 어머 깜짝아. 아, 여기 성심당 왔는데 아이고 저희 또 이렇게 방금 구독해주신 <laughs> 저희에게 이렇게 선물을 주셨어요.
네.
대박, 감사합니다. 이걸로 잘 할인해서 쓰겠습니다. 진짜 엄청 많아가지고 4시 반에 향수 만드는 공방을 예약해놨는데 그러면 내가 거길 먼저 가 있을게. 자기가 이거를 사고 와봐.
어, 알았어. 그냥 내가 마음껏 사올게.
그래, 자기가 알아서 사와. 나 갈게.
그럼 이거는 거기 맡겨줘.
어, <laughs> 알겠어. 저 혼자라도 왔습니다. 지금 줄 서고 있는데.
그래요? 엄청나질 것 같은데 그러면?
와, 이 딥티크 도솜?
아닌 이렇게 두 가지 냄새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 라인 니치 향수예요.
아, 지치.
조금 특이한 향수.
아.
엄지손을 꽉 꽉 해서 막 흔들어 주세요.
네. 원래 이거 한 명씩 이렇게 하는 거죠?
맞아요.
분위기가 하는.
그래서 막 흔들어 주시고 쭉 놔주세요. 그래서 두 번 더 해볼게요.
뽕뽕뽕뽕.
만지시면 안 돼요.
아이고, 본형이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자리 앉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본형이 오셨어요?
네.
지금 제가 만들고 있어요, 본형이 것까지.
그래요?
네. 뛰어왔어?
손에 서주시고요.
아니,
남자친구분 향은 바이레도에서 집시 워터 타임 향인데요. 냄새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laughs>
처음에 바닐라 냄새 났다가 뒤에서
좋은데요?
내가 골라봤어, 자기 거를
나오네요.
좋아, 좋아.
대신해서.
넣고서 흔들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요거 캡은 골드 누가 쓸까요?
그래도 본형이요.
조심.
조금만 더.
아, 그래요?
<laughs> 어느 정도 보일 수 있게.
음.
한번 볼게요.
재밌다.
네?
내가 한번 대줘볼게. 자, 블레 한번 대보자.
음. 아, 안 어울려.
응, 이거 한번 대보자.
좀 어울려.
이거 한번 대보자.
소스.
이거 한번 대보자.
어울려.
이걸로 해.
응? 응.
맡아보면 우린 굉장히 부드럽고 매끄러워요.
어때?
너랑 잘 어울려. 소연이랑 잘 어울려.
이거 내가 너랑 잘 어울려서 했어.
잘했어.
중성적이니까 쓰다 바꿔 쓰셔도 돼요.
어, 네.
원래 가죽 제품은 뿌리면 손상 와요.
맞죠.
아.
시향지는 챙겨가셔도 되고요. 버리실 거면 그냥 놓고 가셔도 돼요.
<laughs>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 오시우 카페, 오시우 카페. 아유, 진짜.
튀김 소보루만 사라는 게 말이 돼? 아, 엄청 많이 샀어.
<laughs> 아니, 보니까 뭘 이렇게 많이 샀어?
아, 이 3만 원치 사고 2만 원치 사고.
그러니까 뭘 이렇게 많이 샀어?
어, 나왔다. 우리 나온다.
성심당에 줄을 섰는데 생각보다 너무 길어서 4시 반에 향수 만드는 거를 예약했었는데 시간이 촉박한 거야.
응. 그러니까 내가 예약을 나는 말했잖아, 항상.
근데 예약을 못하면 향수도 못 만들어.
아, 진짜?
그래, 여기 한테 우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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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예약돼 있다면서 주말이라서. 근데 그였는데 이제 나랑
그래가지고. 근데 어때 왜 튀김 소보루만 사라고.
아니 여기는 튀김소보루가 유명한데 뭘 또 이렇게.
튀김 소보루만 사기가 뭔가 아쉬운 거야. 맛있는 게 엄청 많은 거야. 소연이가 좋아하는 명란 바게트도 있고 막 그러는데. 아, <laughs> 봐봐, 봐봐, 이거.
진짜야? <laughs>
어, 명란 바게트를 두 개나 샀어.
명란바게트 있단 말이야?
어, 나 데이트 안 할 거야, 이제 진짜로.
아, 그거 맛있지!
나 이제 너 데이트하고 맞춰주는 거 이제 너무 힘들어.
힘들어?
음.
그래도 내가 다 사주잖아.
지금 장난처럼 보이는데 안 해?
아니, 장난이 아니야. 그냥 미안해. 아, 명란바게트 산지 몰랐어.
명란 바게트, 어.
명란바게트였어? 아, 이게 명란바게트였어?
아니, 명란 바게트 밑에 있어, 여기.
아, 밑에 있어? 아, 뭘 이렇게 많이 샀어, 도대체. <laughs> 이 표정 봐봐요.
너랑 이제 데이트 안 할 거야.
와.
나 말고 나경이랑 데이트해.
나경이랑? 나경이랑 항상 하는데.
그리고 이거 말씀드리고 싶어. 아니, 아까 쿠폰을 주셨잖아.
어.
그리고 또 아니 사진을 찍었거든.
어.
근데 거기서 이제 또 쿠폰을 주시려고 이제 직원분이 너무 감사했어. 그래서 주려고 했어.
진짜로 또 주시려고 하셨어? 어떻게 이렇게 감사하게 또 이렇게.
진심으로 감사해.
어머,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맛있게 먹으면 기분 풀려. 자기야, 맛있게 먹자.
아.
아, 내가 샀잖아. 내가 이렇게 샀잖아. 맛있어? 진짜?
입안이 깔끔해지지.
셀레션 아이스크림 그거 알아?
아, 그, 알아, 알아.
그 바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 맛 나지 않아? 셀레션 아이스크림 딸기 맛?
맞아.
근데 나 표현력 대박이지?
표현력 대박이면 뭐해.
안 먹어. 난 데이트하기 싫다며. 완전 상처지, 솔직히 말하면은. 내가 항상 재밌게 해주고 4시 반까지여서 그냥 달려간 거고 네가 하도 연락이 안 돼가지고 내가 그냥 골랐어.
응. <laughs> 알았어. 아니, 장난인데 진작에
진짜야.
알았어. 근데 이거 진짜 장난이었어.
뭐가 장난이야?
연기, 연기.
야, 기분 나쁘게 하고 장난이라면 다 끝이야?
아니, 아니. 대전 왔는데.
너 대전 지금 노잼이라고 그렇게 하는 거야? 대전 재밌어.
요즘이랑 한 적도 없는데? 뭐지? 소연이한테 뭔가 장난을 한번 쳐보고 싶어서.
아, 그런 거야?
어. 근데
난 얘가 자기랑 데이트하기 싫어. 저희 국룰이 있어요, 항상. 데이트할 때 국룰이 있는 게 카페나 이런 맛집 이런 데 오잖아요. 그러면 항상 내가 앉는 곳은 배경이 별로야. <laughs> 본형이는 뭔가 배경이 좋잖아.
항상 그래.
근데 진짜 항상 어디 유명한 카페를 가도 본형이가 앉는 곳이 사진이 잘 나오는 곳이고 내가 앉는 곳은 항상 조명도 이상하고.
응. 조명도.
전 온 김에 셀프 스튜디오 가서 사진 찍을 거예요. 이렇게. 요즘 유행하는 걸 한번 찍어봤어요. 이렇게 움직여요. 예, 이렇게 찍었어요. 요즘 유행하는 거. 대전을 잘 여행하고 갑니다, 집으로.
네. 이게 너무 사랑해주셔서 너무 좋아요.
맞아, 진짜 너무 여기 오니까 너무 감사함을 느꼈어.
너무 반겨주셨어. 음.
진짜 감사합니다.